소득이 높다고 하더라도 사건의 내용에 따라서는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도 이제 할 수 있다.
예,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오늘 이제 가장 중요한 얘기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인터넷상으로 엄청난 광고들을 하지 않습니까? 어떤 정보를 요즘 얻을 때 인터넷을 통해서 많이 정보를 얻고 있는데요. 이 엄청나게 많은 개인회생, 개인파산 광고를 보고 혼란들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채무자분들이 대리인 사무실을 선택을 할 때 특히 조심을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그 꿀팁 한번 알려주십시오.
옛날에는 법무사도 광고를 못했거든요. 그런데 요즘에는 이제 광고가 자유로워졌기 때문에 광고를 할 수가 있는데, 뭐 법무사도 그렇지만은 또 법률사무소들도 광고를 많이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은 변호사도 아니면서 법무사도 아니면서 법무사 자격이나 변호사 자격을 빌려서 사무실을 운영하는 분들이 종종 있으세요. 그러면서 엄청난 광고를 하고 또 거기에서 모집된 건을 법무사인 것처럼 변호사인 것처럼 이렇게 해서 신청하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일을 하다 보니까 가끔 가다가 신청해놓고 중간에 일이 생겼는데 저를 찾아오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 사무소에 가서 하시지 그러지 않냐 그랬더니 사무소가 없어졌어요. 연락도 안 돼요. 전화도 안 받아요. 이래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하다가 잘못됐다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겠지만은 잘못돼서 사무실이 없어진 거고 그 개인들도 이제 더 이상 그 일을 안 한다는 거죠. 그런 경우에 내 사건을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그런 사무실을 찾지 말고 법무사가 직접 상담하고 처리하고 변호사가 직접 상담하고 처리하는 그런 사무실을 찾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파산이나 회생은 평생에 한 번 할까 말까 한 번도 안 한 사람도 많거든요. 그래서 변호사가, 법무사가 직접 상담하고 처리하는 그런 사무실을 찾으시면은 정말 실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잘 들으셨죠? 지금 김충원 법무사님이 개인회생이라든지 개인파산, 대리인 사무실 선택을 할 때 변호사나 법무사 직접 이렇게 상담해주는 그런 사무실을 선택을 하라고 꿀팁을 지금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면 이 변호사가 법무사 사무실 가서 상담을 할 때도 그 자격사, 본직을 직접 만나서 상담을 해야겠다는 그런 얘기죠?
예, 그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예, 예. 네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이제 몸이 아플 때 병원을 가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약국도 가지만은 주로 이제 병원을 가갖고 진찰을 받는데, 이 언제 병원을 가야 되는가? 사실 우리도 잘 몰라요. 뭐 어디 뭐 뼈가 이렇게 어떻게 됐다든지 그러면은 당연히 병원을 가지만은 내가 얼마만큼 지금 몸 상태가 안 좋은지 잘 알지 못하거든요.
이 개인회생, 개인파산, 신용불량이라고 하더라도 또 버텨나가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데 아직 연체가 발생하지 않았는데 사회생활을 하는데 좀 어려움을 겪는 분들도 계실 수가 있고, 다중채무자라고 해도 다양하거든요. 그러면은 김충원 법무사님이 오랫동안 이 개인회생과 개인파산 사건을 전문적으로 처리해 보신 결과, 이거 개인회생 해야 되는데 개인파산을 해야 되는데 언제 이걸 해야 됩니까?
네, 그건 이제 각자 판단을 해야 되는데요. 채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각자 개인마다 이제 차이가 있겠지만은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선을 넘어가면은 더 이상 변제를 할 수 없는 상태가 되겠죠. 얘기하신 것처럼 계속 변제를 해 나갈 의지가 있는 분들도 뭐 20%, 25% 뭐 이런 고리에 대출을 받아서 지금 연체 없이 변제를 해 나가고 있다고 해서 그게 지급불능이 아닌 것은 아니거든요. 더 이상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수준, 거의 돌려막기 한다고 하시죠. 돌려막기 한다는 그런 상황에 있는 분들은 빨리 상담을 해보셔야 돼요. 파산을 하시든 개인 회생을 하시든 빨리 전문가를 찾아서 상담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급불능, 그러니까 자기가 변제를 더 이상 해 나갈 수 없는 상태를 얘기하는데 그게 파산의 원인이라고 하는데, 그 상태가 되면은 혼자서 판단하지 말고 빨리 변호사나 법무사를 찾아서 상담을 해보셔야 돼요.
아무래도 조금 신용 상태가 안 좋은 것 같다라고 자기 스스로 생각이 됐을 때 빨리 전문가하고 상담을 통해서 병원으로 따지면 진찰, 정확한 진단을 받아봐야 된다는 얘기죠.
진단을 해보고, 그래서 처방을 받고 그 처방에 따라야 될 거죠.
네. 예. 좋은 말씀 오늘 많이 들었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김충원 법무사님이 그동안 개인회생, 개인파산 사건을 처리하면서 남다르게 느꼈던 보람은 뭘까요?
자, 이 채무에 빠진 분들 보면은 처음에 표정도 그렇고 말도 그렇고 너무 안타까워요. 자신감도 없고. 그런데 연말이 되고 또 연초가 되고 이렇게 하면 서로 이제 주고받는 인사가 많지 않습니까? 과거에 그렇게 파산 회생을 했던 분들이 문자가 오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고맙고 감사하다는 뜻이죠. 그런데 문자, 카톡 뭐 이렇게 보내주는 거 고맙고 감사한데, 이제 제가 느끼는 부분은 뭐냐면은 문구가, 말투가 너무 밝고 좋다는 겁니다. 네, 긍정적이고 그분들이 채무에서 벗어나 그만큼 살만한 상태가 됐다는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아, 내가 이분을 살렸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 또 그런 부분에서 또 보람이 생기기도 하죠.
그동안 여러 가지 보람을 많이 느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은 김충원 법무사님을 모시고 다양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는데요. 2023년 새해 국민 누구나 열심히 일했을 때 보람 있고 미래에 대한 희망 있는 나라가 되길 소망하면서 김충원 법무사님과 함께한 회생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